카메라를 봐봐, 오빠. 오빠 이렇게. 야, 건담 보십시오, 여러분들. 다시 왔습니다. 와쿤 티비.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필요 없다며? <laughs> 와, 이거 뭐야, 멋있다, 이거. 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도림 테크노마트 삼 층에 오시면, 야, 오늘 진짜 여러 가지 구경할 수 있습니다. 건담도 있습니다, 여러분. 건담도. 건담도 있어요. 야, 정말 이거. 건담도. 편하게 봐, 편하게 봐, 오빠 알았어. 야, 이런 거 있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여러분들. 신도림 테크노마트. 보실 수 없는 것 같아요. 장터, 레트, 레트 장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어, 저거는 스위치.
패드와 플러스 쓰리 패드 쓰리 포스터 패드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저기 있네. 저 아유, 근데
엔에스
터져버리네. 똑같은데? 이거랑 이 둘 중에 하나. 이거랑 똑같은 거야? 집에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
혹시 저거 지비 엔이에스 되고 지비에서 엔이에스 돌아가요?
네. 지비에서 엔이에스 돌아가냐고요?
그러니까 저렇게 돼 있어갖고.
네, 그 돌아가게 해놓은 팩이에요.
아, 그냥 일반 팩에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간다고요?
네, 엔이에스 게임들을 지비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리스트 궁금하시면요, 네이버에 팩스 프라이스 치시면은 리스트 나와 있어요.
아, 요 안에 들어있는 게임이요?
네, 백오십 개 들어있어요.
글라스 얼마예요? 뭐, 개당 오천 원이에요?
플러스, 네, 오천 원이요.
여기, 사장님, 여기, 이거는 스위치 파우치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만 원입니다.
얼, 두 개 다 만 원이에요?
네, 만 원씩이에요.
저 이거 살라는데 계좌이체 될까요?
네. 네, 됩니다.
글라스 하나는 케이스 하나로 할게요. 지금 고른 걸로.
글라스 하나, 케이스 하나에 만 육천 원입니다.
아, 저 색깔 이쁜데.
잠시만요. 계좌번호 알려주시겠어요?
신한은행이고요.
신한이요?
네.
글라스는 지금 그냥 아무거나 잘라도 되나? 글라스는 지금 아무거나 하나 잘라도 되나? 근데 그래도 제일 좋은 걸로 골라야죠.
신한은행 국가들이
잠시만요.
아, 이거 원래 다 있는 거예요. 지금 뜯어놓은 거라. 원래 똑같은 이렇게 똑같이 다. 네. 근데 이제 여기다 맞추려고. 근데 가져가시려면 이제 이렇게 드릴 수 있어요.
되는 건 다 나가죠.
이거 세이브는 안에 건전지 형식인가요? 아니면 세이브 되는 게 안에 건전지 배터리 방식이에요? 아니면
배터리일 거예요. 이 시대까지 아직 배터리일 거예요. 네. 되긴 돼요. 다 확인하고 왔어요. 나가 있어요.
아, 메모리 확보까지. 아, 카메라맨. 팔만, 아, 저거, 뭐야, 장모죠, 장모. 이런 게 있습니다. 야, 스위치도 있고. 아우, 정신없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
파우치 나누면 돼요?
포켓몬스터.
정품이네, 예, 정품.
유기한. 삼만. 잠깐만, 유기한.
오면서.
이거, 아, 실버. 실버 십삼만 원.
이번 건 어때?
아, 피카츄가 들어있네. 십오만 원. 예쁘다. 스매시 브라더스도 있고. 닌텐도 쓰리디에스 스매시 브라더스 있습니다.
오케이, 보자.
세가 새턴 게임도 있고. 오, 큐브나? 소니 너클즈는 없죠? 팔린 거예요? 아, 작년에요? 아, 아쉽네요. 아, 소니 너클즈 정말 구하기 힘든 제품.
네, 이체.
음, 플스 게임도
잘 아신 거예요? 예, 예. 아니, 지금 이 차가 한 이력이 있으니까 바로 이체가 되잖아요.
데드라이징 투,
아!
무쌍 오로치.
자, 네, 여기다 같이 넣어서 보관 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찾으러 오겠습니다. 이체하셨다는 거죠?
제가 사고 싶은 건 없네요. 그러니까. 아, 옛날에 오늘 많이 쓰던 게임인데. 큐브 삼 층 레트로 게임 매장에 오시면 됩니다.
여기가 미니카요?
과연 아, 너무
이건 마리오.
정말.
이거 뭐가 없는데.
아, 이거 사고 싶다. 어, 이거 사고 싶다. 맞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어디 가는 거야?
요거 뭔가요?
아, 게임워즈. 게임보이 컬러. 금 싱거 라이노. 디아블로 쓰리. 플래시.
조만간에 폭탄 편집 갈 건데. 오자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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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 안 되는 게 목이 들어와서 이거 사고 나갔어.
게임오버는 따로 빼놨어. 잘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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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샀다고 되게 좋아해서 다른 사람 못 사겠구나. <laughs> 아, 이 한정판 느낌 나가지고 되게.
아, 이게, 이게 사천 원이고. 이렇게 해서 이만 원. 아이템 다 해서. 하나만 사면 안 돼. 짱 거가 없잖아.
이게 하나에 팔천 원이라고요?
아, 우리 유튜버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와쿤티비.
유튜버 십이만 명 구독자 화이팅!
네. 아, 장난 아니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와쿤티비 검색하시면 됩니다.
화이팅!
네. <laughs>
화이팅!
아, 이거, 이거.
짱구.
아유, 이제, 아, 어.
장난 아닌데,
어, 이거, 이거 덤핑된 거네. 싸게 샀네. 어, 덤핑된 거.
덤핑된 거 잘 산 거야. 그러니까 덤핑.
잘 산 거야, 덤핑된 거.
그러니까 나는 와서 덤핑된 거 사왔어.
어, 이거 저렴한 거네.
그러니까 나는 기본 게임 일, 이만 원짜리면은 쓰레기도 괜찮다고 생각해.
아, 플스포 있으시구나. 어.
이게 합쳐서 이만 원이에요? 저 짱구?
어떤 거요?
저 짱구 세트.
근데 용산 가면 플스
이만 원.
아.
완전 저렴하네.
주나?
글쎄, 어디에 올려?
내, 아니, 나, 내가 발로 까가지고 그
아, 귀엽네.
어떤
연틀 에디션, 어,
놓을 데가 없다는 거.
폰은 서비스 센터 가야 돼. 용산은, 아, 그러면은, 국전에서 그거 해주는 데 있어요.
왜 일본 버전. 일본 에디션을 샀는데 전에 그 몬스터헌터 이거 샀는데 내가 발로 차가지고
국전, 국전 가야 돼, 국전. 국전 가서, 국전에 그 수리해주는 데가 따로 있어요. 국전에서 해달라고 해줘요.
어.
아, 이만 원이 완전 싼데, 우리 유튜버, 우리 십이만 유튜버.
예.
이만 원밖에 안 한대.
이만 원.
십이만 유튜버, 이만 원 완전 싸네.
어.
완전 싸네.
좋아요 올라갑니까, 그럼?
아까, 아까, 좋아요, 무조건 올라와.
예.
지금 몇 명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액션 가면 완전 핫하니까.
와쿤.
명인데.
그렇죠.
구독자 여덟 명 올라가는데.
완전 핫해.
와쿤, 와쿤 검색하시면 와쿤.
아니, 구독자 여덟 명이 올라가는데 이걸 이만 원을 투자를 못해?
해결사, 해결사. 그렇지.
아, 무조건 해야지.
잘한다.
아니, 구매, 고민할 필요가 없어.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이만 원 주고 사서 유튜브에다 올리면은 이만 원 이상을 벌 수 있어. 아니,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어, 역시 이만, 이만 구독자, 이만 구독자.
아, 무조건이야. 아니, 무조건 구매해야지. 자. 나 고민할 필요가 없다. 자.
계좌이체 되나요?
아, 그럼, 당연하지. 아, 당연히 되지.
해결사, 여기 해저 아래 다 있습니다.
어?
무조건이지. 아니, 무조건이지.
아,
예.
아니,
아 지금 막 뜨끔한 거 같아.
아,
아니, 무조건이야, 무조건. 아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건 기성품이 아니에요.
우리은행. 그렇죠, 이거는, 와, 지렸다.
이거는 전 세계에 딱 하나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완전 에디션이야.
맞는 말이라 할 말이 없다.
완전 에디션이야.
진짜 레어, 레어템.
예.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아, 나 이게 액션가, 액션,
십이만이니까, 우리 십이, 십이만 유튜버는,
액션감입니다.
액션 짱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 완전 귀엽지. 이거 하나만 이만 원 주고 사는 사람도 있는데.
야, 아, 그래요?
그치? 아, 그럼요.
<laughs>
당연하죠. 구매하려, 무조건, 무조건 구매 각이라니까, 이거.
구매각이다, 진짜.
아니, 찍지 말고, 찍지만 말고, 사, 가져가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들어서 거기다 넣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십 분 정도 찍은 것 같은데.
그래.
일단, 일단 입금을 하고.
아, 그럼, 당연하지. 아, 일단, 가져가고 입금해도 돼요.
어,
가져가고 입금해도 돼.
어, 일단 바로 넣어주면 되겠네요?
아, 그럼, 아.
아니, 여자, 여자친구분 어디 가셨어?
어디 지금 사라졌어.
아,
구경한다고 사라졌어. 정신이 없네.
아, 하도, 하도 많이 떠서 이제 배고프다. 아우.
초콜릿 먹어요.
아우, 배고파. 아직 안 먹었지. 우리 같이 먹으러 가야지. 같이 먹으러 가야지.
아, 나 이번에 그냥 플스 하나 더 사자.
아니, 아니, 또 사지 말고 고쳐봐요, 일단. 그 구청 가서 고쳐봐요.
아니, 나 플스가 지금 네 대가 있어, 집에.
아, 그러면은 고치지 말고 관상용.
헐.
관상용, 관상용. 관상용 하시면 되지.
아니, 그니까, 아니,
어, 누구 누구시지? 아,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랄라쟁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왔어요, 방금.
아, 방금 오셨구나. 아, 그러셨구나.
자연스럽게 들어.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부천? 아, 부천. 그래도 막 멀진 않았네요. 어.
와, 부럽다.
뭐야? 그, 우리, 유, 우리 십이만 유튜버님, 이걸 이만 원 주고 사서 구독자가 늘면은 여기 저희, 저희 구독자분들이에요.
네. 와쿤, 와쿤, 와쿤 검색하면 와쿤.
이거 저희, 저희 구독자분들이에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에요.
네.
저희 그, 아, 온라인 게임 로스트아크 하고 있고, 파이팅, 손이 없어.
이런 식으로 다시 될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할 수 있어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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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네, 했나요, 지금? 네. 구매하셨나요?
아, 이제 입금하려 이제 돈 들어갑니다, 이제.
강매가 아니에요, 이거.
네. 돈 들어갑니다.
예.
최민파 맞아요?
강매가 아니에요.
최민파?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최민파 맞아요?
여러분들, 게임 별로 못 사셨죠? 가방에 달게 필요하시죠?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 알렉스 키, 아, 그렇구나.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그렇구나. 보셨죠? 다 팔렸어요. 하나 남았대요. 무조건 사셔야 돼요. 네. 무조건 사셔야 돼요.
표정, 표정, 표정 되게 경멸의 눈빛이었어.
네. 네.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 아, 이만 파. 아. 근데 오늘 사람이 되게 많네요.
아니, 알렉스키는 왜 물어봤어요?
아니, 물어볼,
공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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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갈
<laughs> 아니, 지금.
아니, 물어볼 수 있지.
알렉스 키드, 알렉스 키드.
구백, 구백, 구백.
아! 돈 들어갔습니다.
게임이요. 그
돈 들어갔습니다.
아,
메가, 그,
돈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까?
삼성 게임보이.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에스엠에스.
그 내 추억,
마스터 시,
들어왔습니다.
추억이어가지고.
마스터
네, 와쿤,
네.
시스템이라는 팔 비트 게임인데,
와쿤네. 아, 짱구. 지렸다. 짱구 샀다.
네, 자,
지렸다.
아,
자, 초코야.
성공했다.
지렸다.
이십만 된다, 이거.
같이 드립니다.
됐다. 어! 어, 감사합니다.
초콜릿까지 갔다. 이십만.
예.
예.
오, 초콜릿.
직접 만든 겁니다.
아, 만든 거예요?
다 직접 만든 거.
아, 맛은 어떻습니까, 이거?
어, 엄청 맛있죠?
아, 맛있어요?
먹어봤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어,
맛있어요.
당연하죠.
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쿤 한번 구독해 주시고요. 아, 분다리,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와쿤으로 한번 만날게요, 동영상으로.
네, 와쿤티비 구독, 좋아요.
네. 와쿤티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쿤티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내 채널 구독, 좋아요 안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했어, 했어, 했어. 잠시, 자, 오늘 녹화 종료하고 다시 종료하겠습니다.